이엠.
더블유씨, 그래, 에이피케이 일곱 팀. 일곱 팀, 여섯 팀. 어. 그리고 케이에스알까지.
가자. Let's get it.
이번 쪽으로 한 명 날아봐.
내가 날게.
어.
나 우측 라인, 그럼 내가 우측 라인 먹을게. 그럼 만약에 야스나에 사람이 들어온다.
떨어지는 거 봐야 돼.
만약에 들어온다 하면
지금 포즌에
저거는
프리모.
있고,
밑으로 한 팀 갔고
허리를 가고 위로
프리모
프리모.
간다.
위로 한 팀 갔다.
갔고, 위로 갔고, 강남, 젠지, 젠지. 젠지 날고 있고. 여기 가까 안 떨어졌다. 그지?
바카 안 떨어졌다.
어.
음, 엠브이피 어디 갈지 몰라.
페이탈은 갔습니다.
강북 쪽 한 팀 간다.
여기서 지금 한
밑에 페이탈도 갔고.
만약에 간다 그러면 우리 우측으로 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
좀 많이 내렸다 근데.
음. 어, 지금 많이 내렸어, 지금.
벌써 많이 내렸어.
준비해.
이엠, 에이피케이 뭐 우리밖에 안 남은 것 같은. 아야,
막내 내리고
아파트 내렸고.
나온다. 내릴 거야.
내려, 내려.
내
이거
가는 모습 보여줘야 된다.
주위로 날라오는 거 없다.
낙하산 잘 봐야 된다.
없어 없어 없어. 야스나는 없고.
내 주위로 날라오는 거 없어.
위로 동쪽 라인 있다.
내 우측 라인 있어.
동라인 있다.
동쪽 라인 있어.
어, 동쪽 라인 확실히 있고. 뭐야.
얘네 리포카 라인 그리고 밀타파 밀타 라인 있고
밀타 라인 확인. 케이에스알.
학파트 있다.
어.
레인저스.
야, 쉘터 라인도 있어. 이거 알에스 같은데
쉘터 하나 떨어진다.
이쪽 라인 차 안 떴다.
엘브이지, 엘브이지.
쉘터 딱 하나 떨어진다. 딱 하나.
이쪽 라인 차 안 떴고 그냥 나 날아서 야스나 들어갈게.
사 집 쪽에 하나.
이야.
리포카 사 집.
차가 안 떴다.
S자 털어도 될 것 같아. S자 털어.
차 없대.
나이스.
에스아이.
야, 이거 지르는 거 알지?
어, 오케이 오케이 탈게.
알지? 알지?
아, 이거 왼쪽 라인 막혀. 여기 이 번 막힌다.
형, 우리 이거 지르는 거 쓸래?
일 번 쪽 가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음, 그거 써야 돼.
형, 우리 질러서 쓰는 거 있잖아.
음, 그거 쓰자. 그래, 해보자. 해보면.
어.
페이탈, 페이탈 생각해야 돼. 그게 페이탈 조심해야 되거든. 라인.
빨파, 빨파.
그리고 그래, 그래 생각해야 돼.
빠른 파밍.
저기 우리 두 번째 원 때 딱 저쪽 도착할 수 있게 할 거야.
어. 아, 그 정도? 그러면 약간 늦템포네.
어, 어, 내 템포야. 내. 저기서 시작해서 원, 그 뭐야, 원 따라가자.
오케이.
<clears throat> 나 앞고다리, 아, 뭐야, 나 토트 필요.
나도. 나 먹었다. 나 손잡이 수직 필요해. 개머리판 하나 챙겨놨다. 수직 먹었고.
오케이. 먹어주고, 나이스.
나도 소-, 대탄이랑 손잡이 필요. 소염기 하나 남아.
개말 필요.
나 에스알 파츠 필요, 치크 패드도 필요합니다.
치크 패드 줄 수 있어.
나 배율 필요해.
는,
갈 때 조심해야 될 거, 동쪽 라인. 라인 애들 있고. 아, 루트 조금 빡빡하네. 코너 때.
이야.
아,
왜냐면 이거 나 생각 드는 게 이 원피스 여기 있지, 이 번. 저, 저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느낌 나지?
아니면 형 여기, 여기 사이로 싹 찔러가지고 여기 이쪽 타도 돼. 이렇게.
어, 그 루트로 탈 거야. 그, 그 루트로 타야 돼. 그지?
어.
오케이.
혹시 우리 악고다리 필요한 사람 몇 명 있나?
나
나 하나 챙겨줘.
저요? 저 두 개 필요해요.
다 챙겨야 돼.
챙겨주셈. 다 필요해.
다 챙길게 그냥. 어, 다 챙.
<laughs> 시프레 컷.
고비를 하나 먹어줘.
<laughs>
나이스 미.
나 한 명 데리러 와야 되고. 그리고
어, 천천히 갈 거라 기다려.
도트 필요하다 했나?
아니, 괜찮아 이제.
에스알 꼬다리는
나 필요. 에탄하고 에스알 아꼬다 필요. 여기 또 차 없다.
나 구상, 나 구상 좀 먹어줘. 나 구상이 없다.
야, 차 구할 수 있는 거 몇 개야?
나 일단 유에이지랑, 야, 고정차 하면 그러면 태워가라, 이번 핑.
이 번 라인. 이 번 라인.
개머리 필요한 사람.
나.
나 손잡이 필요.
손잡이 주워놨어.
대탄 필요, 대탄.
틀 준비해야 돼.
예.
편이 없는 편이야.
대탄 먹어놨다. 손잡이도 먹었다.
빨리.
난 손잡이 괜춘. 대탄 몇 명 필요한데 혹시?
나.
나
어이요.
대탄 많이, 많이 필요하네.
됐어. 치크 pad, cheek pad 필요한 사람.
난 괜찮. 먹었어.
오케이. 대탄 몇 명, 두 명 필요하나?
나.
우리 가야 돼.
야, 이거 차 구하러 가자. 차 구하러 가자.
이거 니은자의 차 그대로 남는다.
니은차 차 그대로 남는다고? 그거 타면 돼. 차 좀 구하러. 주원아, 차 이 번으로 가자.
어,
나 소염기 하나, 보정기 하나, 대탄 두 개 들고 있다.
나 에이케이야.
나 배율 없다.
주원아, 내리자마자 나 그거 개판 좀 떨어뜨려.
아, 내가 레터 살게.
뭐?
형 다시 타.
에이알 뭐가 없다고?
그거 배율 없다고 배율.
아.
나 자배 하나 먹어놨어. 줄 수 있어.
아,
더 앞으로 가봐. 오케이.
나 레터 탈게. 사 번으로 내린다.
아. 음. 이거 나 뿌려줘. 간다.
나 니은자
에스알 꼬다리 먹어.
아, 뒤에 오토바이가 있는데?
차 타고 갈게 그냥.
오토바이를, 야, 너가 이거 타. 내 오토바이 타.
바지 앞에도 레톤 하나 있다. 사 번.
응, 됐어.
됐어. 차 구했어.
이제 루트 준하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봐.
내가 나 차 타고 갈게.
쓰레기 집로인 사람 안 보이고, 일단 육자 가자.
일단 이 번으로 네 명 다 갈 거야.
어.
어느 정도 시야는 따놓고 있을게, 앞에. 나 진행한다, 천천히. 자기장 오고 있다.
이 번 있으면 밀 거임.
예.
저거 밀 때 차 안 치게 조심해야 돼.
나는 그냥 저거 이 번 갈 거면은 아예 그냥 차로 칠 생각으로 그냥 밀려갈게.
어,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밀려고 갈게.
야,
그리핀
레드 하나.
그리핀 레드.
레드 하나.
그럼 나 오토바이
이거 밑에
그리핀 레드랑 페이탈이면은
타겠다.
애들, 밑에 애들 싸운다. 주능 같은데?
주, 아니야, 페이탈이, 아, 페리니까 내 생각에 제이자 먹어줄 것 같아.
페이탈이 코리 페리니까.
주능 아니면 일 번 갔어도 돼.
제이잖아, 일 번. 어.
야, 이쪽 라인도 페리 먹더라.
일능, 일능, 일능.
야, 이쪽 먹더라. 사번 핑 먹어 페이탈이.
가자, 내려투 타봐, 이제. 내가, 내가 이제 일선 설게.
어, 형이 일선서? 오케이. 좀만 천천히 갈게.
기름 체크해.
막내까지 붙을 때까지 조금만 천천히 가자.
어, 나 연료 생각보다 없네. 호호. 갈 수는 있어 저기까지.
나도 갈 수 있어.
나도 이거 절반이야.
반보다 조금 적어. 한 여덟 칸?
오케이 오케이. 너 나랑 비슷하다 막내야.
이거 위로 올라가서 가야 돼.
여기 털렸다. 왼쪽 밑에 삼집.
어. 그리핀 레드 이거. 그리핀 레드 이미 싸우고 있어서 페이탈이랑.
이거 보통에 보내놓은 거 한 명이 저 그릇 잡은 걸 수도 있어. 페이탈 보통 좋아하긴 해.
페이탈이 근데 원이 좋아서 삼 번 핑 라인이나 저런 데 있을 것 같아.
아,
왼쪽에 버기 사운드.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좀 우측으로 쓸게.
야, 단능, 아, 저희 단능 조심해라.
아, 반응 일단 내미는 거 없어.
반능에 버기 올라간다. 버기 소리 들리는 거.
우린 얼른 넘어가자. 여기 턱 있으니까 천천히 와 일단.
일 년.
이능에 있다. 이능 개집.
야, 부딪힌다 주원아.
아야, 밀린다.
야, 운전 조심해. 신경 써. 야, 내 쪽까지 빨리 붙어줘야 돼. 어.
아, 가고 있어.
일 능에서 나 일단 맞는 중.
일 능 하나.
가자. 꺾는다.
아,
일 번 꺾는다. 꺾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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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우측으로 깎을게.
이 번 가자, 이 번 가자, 이 번 가자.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있다, 하나 있다.
있다.
이 번 라인
박아.
있다, 있다, 있다.
총소리.
박아.
나 박는다. 차로
오케이.
다 박았어, 다 박았어, 그냥 박아.
박는다.
야, 왼쪽 손간지.
오케이.
차로 쳤다. 차로 쳤어. 차로 쳤어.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살려줘.
나 빼고. 아, 아니다.
연막 피고 살려줘.
기다려봐. 나 연막
연막 피고 살려줘.
야, 연막!
써줄게. 기다려봐.
연막 피고 있어, 연막 피고 있어, 연막
뒤에다가,
천천히 해.
폈어.
천천히, 천천히 해.
야, 밑에다 피지 마, 밑에다가.
천천히.
살려, 살리고 천천히 해.
하나 폈어, 하나 폈어.
괜찮으니까. 차량 살릴 준비해. 연막 피고.
아, 나 차 살릴게. 너가 더 올라.
나 파츠 좀 뿌릴게.
아,
음.
나 연막 다 깔아놨다. 이거 차 타고 바로 이동해야 돼.
나 파츠 좀 먹을게.
연막 꺼지면 차 바퀴 다 나간다. 나 육배 먹었다. 아, 뭐야.
가자. 왼쪽 아래로 가자. 이거 제이차 박자. 이거 제이차 가자.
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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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이차 가자. 나 이거 태워줘, 한 명.
준비.
어, 내가 타, 타, 타.
현대, 어,
뭐야. 야,
나 차 탔어.
가자.
동주랑 나랑 타자. 어.
가자.
차피 생각해, 보고.
제이자 어디로
어, 난 차피
제이차
박을 거야?
괜찮아.
한쪽 박자, 한쪽 박자. 이 번.
이 번.
이 번으로 박제, 이 번.
오케이.
이거 앞에 턱 있거든, 이 번.
야, 이거 승부처다.
조심해.
집중해.
어.
더블유씨 하나.
더블유씨 하나.
야, 우측에 차 사운드 겹쳐.
어, 하게, 하게.
우측에, 우측에, 우측에 있다.
그냥 우리 가, 우리 가.
일단 이 번으로 가, 이 번으로 가.
어.
일단 발코니 내미는 거 없어.
이거, 이거 이 집지 양쪽에 다 박을게, 그냥. 나 왼쪽 집
어.
왼쪽,
야,
박을게, 왼쪽 집.
우리가 우측.
차도 안 들어온다. 차도 안 들어온다.
막내랑 나랑 왼쪽 갈게.
준하나, 너 오른쪽에서 내려라, 오른쪽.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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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집에 없고, 집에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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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천천히.
일단, 야, 이거 차 살려봐. 내가 반대편
하나 하나 클리어.
그냥 차 살려, 차 살려, 차 살려봐.
째줄게.
준하나, 차 살려봐, 그냥.
너가 살려, 너가.
차 살리라고?
뭐야. 언더.
주원아, 들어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쭉쭉쭉쭉쭉쭉쭉. 따라온나.
야, 째줄게. 초콜릿집.
오케이, 오케이. 야, 초콜릿집까지 먹자.
아, 성찬이 형이랑 나.
야, 뒤에 버기 사운드.
뭐야, 뽀기.
내가 뒤에 오는 거 쳐낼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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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들어가, 들어가. 막내 들어가 봐.
다시야 지나가고.
준하나, 위에 한 번만 보러 가봐.
다시 와서.
나 오 탄 많이 없으니까 참 많이 안 쏜다.
자소리. 야, 왕관집까지 먹자.
호능에 있다. 페이탈 하나.
초코집, 초코집.
야, 저거 차 터진 거 페이탈 같은데?
초코집까지 먹자.
오케이. 초코집 가자, 초코집.
어.
와봐.
오케이, 가자.
가, 가, 가. 나, 나 혼자 여기 있을게. 뒤에 오는 거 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원아, 나 갈게.
어.
아. 주원아, 그냥 차 이거
그냥
이거 우측각 조심해,
왼쪽으로
있다는 것만
준하나.
옮겨놔.
야,
알려줄게.
사이에.
좌측으로 와, 좌측, 좌측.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 어, 좌측으로 가야 돼.
주원아, 여기 오 탄.
문 연다.
오 탄
우리
어, 어, 알았어,
육십팔.
초코집까지 먹으러 왔어.
알았어.
오케이.
뒤에 차 소리.
차소리 하나 더. 레토나. 이거 나 이것도 좀 계속 챙길게.
주원아, 능선 견제 좀.
어.
주원아, 능선 견제.
어.
오케이. 다들 브리핑 이제 집중해. 우리 잘 들어왔어.
어.
원 튀었다. 그러면은 뭐 그냥 이번 박아서 싸워야 돼.
이거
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초콜릿집에서 일반 핑 체크 된다. 그거 봐줘.
야, 여기 탑에 하나 남는다, 막내야.
나 괜찮아.
오케이.
난 이미 배열 있어.
일단 갈집 우리 둘이 다 먹고 있을게.
일단 그리핀 레드가 일반 핑 쪽 능선 같아.
야, 이거. 야, 삼 번 핑도 공생하려고 박은 애들 있겠다. 박으려고 하는 애들이.
아.
저기까지 욕심 낼래요?
이거 창고에 총소리 사 번.
어, 아니 아니야.
사 번에 창, 총소리 두 개 이상.
이거 야, 죽은 거 더블유씨 하나랑 그리핀 레드 하나, 페이탈 하나, 에이스
총소리 좀 집중해봐, 다들.
삼 번 핑에 한 명만 갈래?
하나.
왕, 그 초콜릿 집에서 한 명만 벌릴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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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야, 내가 뛸게. 나 갈게, 내가.
어, 나 뛰어봐, 나 뛰어봐.
더블유씨 하나.
위에 능선이랑 다 채줘야 돼.
나, 어, 봐줄게, 봐줄게.
나도 봐주고 있어. 근데 물론
총소리 들리면 그냥 총소리 들리는데 봐줄게.
어.
야, 총소리 들리는 이 번이나 그런 거 체크해봐. 이 번 있나 없나?
차소리.
사소리.
뭐야?
아, 이거 아닌가? 아, 대회, 대회 싸우는 거?
이 번 총소리 난 거 아니야? 여기? 일 번?
뭔 소리지, 이거?
대회 사운드 같은데?
아니야, 총소리 났어 방금.
아니, 차소리, 차소리.
에스큐, 아, 차소리? 에스큐 하나. 이거 제일 처음에 죽은 거 어디야?
어.
나 그거 페이터라고 그쪽이었잖아.
그리핀 레드 하나, 그리고 페이탈 하나, 방금 에스큐 하나, 그리고 더블유씨 하나, 에이스 하나.
그리핀 레드랑. 야, 주위 너무 조용한데 뭐지?
에이스, 에이스.
어.
그리고.
방금 총소리 어디야? 카고?
못 들었어.
가고 나 못 들었어.
나한테는 안 들렸어.
창고, 창고, 창고.
여기 일 층에 개말이랑 도트 떨궈놨다. 상찬이 형 집 일 층. 그리고 우리 안쪽 클리어 안 했다.
준웅.
준환이 쪽.
포친키 등선 들어왔다.
나 지금 보고 있어, 나 혼자.
아, 포능 들어왔다. 포스 능선.
어, 그거 그리핀 레드 거야.
어.
일 번에 아까 있었어. 그리핀 레드 킬로그 떴어.
백삼십 하나.
차 소리.
부산시 들어왔고.
원 바뀌었다.
한 대.
나이스.
원 좋아.
나이스 원.
원 걸쳤어.
멀리 페리 쪽에서 쐈다.
여기서 하자.
멀리 커리 쪽에서
이거
박는 거 대비, 박는 거 대비.
쐈다.
야 이거 안쪽으로 해서 준환이 쪽 박을 수 있다.
음.
옛날에 에이피케이였나? 그 여기 밑으로 해서 일 번 핑 쪽으로 들어오는 거.
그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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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조심해야 된다고.
어.
한 명 대비하고 우리가 수류탄 랜딩 해주고 그러자. 그러면 쉽게 막아.
어. 이거 나 누구야? 이거 언더형 쪽 박을 때 언더형한테 레드포 깎게 그냥 사 번에 박을 것 같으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준환이 쪽 박잖아.
나이스.
그러면 그냥 바로 땡긴다. 준환이 쪽 정리하자 그냥.
야, 갈집을 버리고 와봐, 막내야. 그냥 이쪽으로.
야, 여기 빠졌다. 이 번 빠졌다.
훨씬 그게 낫지 않아?
이 번
언더형.
어 이 번 빠졌다.
있었는데 빠졌다. 어, 뭐.
갈집 버리고 그냥 막내 땡길게, 이쪽으로.
아, 갈지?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 갈집 저기 박아도 삭각 다 열려서 애들 잘 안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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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야, 내가 갈게 그냥.
그러면 박는 쪽으로 빼고 봐.
그러면
안쪽으로 박으면 우리가 빼고 갈게.
아, 너 거기 개머리판 있는 거 주워봐, 막내야.
개머리판 어디 있는데?
못 봤어?
개머리판 언더형 집 일 층에 있어.
내가 먹고 갈게 그러면.
아이, 어, 에.
어, 먹고 가죠.
야, 이 번 빠졌는데 어디 갔는지 몰라.
어.
지금 다 외곽 돈다. 우리 안쪽에 있는데 다 외곽 돈다, 이거. 호능 싸운다. 아니다. 호능 안 싸운다,
확인했어.
거리 아니야?
아직. 어, 커리, 커리. 미안. 사운드 헷갈렸어.
어.
준하나 위에 잠깐 봐줘. 여기 사 번.
어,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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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여기 창문은 뚫려있네? 누가 쌌다, 여기.
알았어. 파밍했어 파밍. 여기도 아 파밍하자.
페이탈 그리핀 레드 이거 일 번 핑 쪽 그리핀 둘.
야, 페이탈 그리필레드 저 페이, 어, 페리 쪽.
일 번 핑 쪽 그레랑 페이탈 에스큐 둘.
그 준하나
오케이, 야, 창고 빠졌다. 창고 빠진다.
에스큐 아웃 서클에서 하고 있다. 경박사 했다 나.
창고
경박 기절이 아니면 경박사야.
경박사 경박사.
빠져서 해우소로, 해우소로.
에스큐 셋.
에스큐 셋.
야, 이거 박는다.
어디?
애니 방향. 아, 안 박았다, 안 박았다. 이거 지금 앞에 천막 봤지? 천막 보이지?
아 하긴.
연막 뿌려진 건 보여.
박는다. 조심해라.
확인, 확인, 확인.
바뀌겠다. 터뜨려봐, 터뜨려봐, 터뜨려봐.
레트나 보는 중, 때리는 중. 얘네
야,
나 이제 안 나와.
구덩이 라인으로 들어가, 구덩이 라인.
나 이제 할 수 있어.
한 대.
구덩이로 들어갔어.
야 초밥집에도 있다.
해우소 들어갔다. 해우소 들어갔다. 오십 방향 해우소.
저거 차 터졌다.
야, 얘네 차 지린다! 정면! 밀바, 삼 번 핑! 우리 쪽으로 온다.
사 번 차 터졌어.
우측 라인 능선으로. 야, 이거 박는 거 조심해.
아 지나가고 있어 지나가고 있어.
야, 내 쪽으로 와봐, 막내야.
지나간다. 레인저스 하나 기절.
야, 이쪽으로 박는다, 이거.
쪽으로 박을 것 같아.
야 차 많이 온다.
야, 유아진 많이 온다.
이거 포커싱 해봐. 야 능선으로 두 팀 이상 올라갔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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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했다, 고정했다.
능선 봐봐 능선 봐봐. 능선에 두 팀 이상 올라갔어.
고정했어, 싸야 돼.
싸울 거야.
내 쪽으로 박는 중.
야 빼고 가줄게 바로. 형 가자. 이거 정리해야 돼.
어.
내 쪽 하나 들어왔다.
어디로 박았어?
내 쪽, 내 쪽, 내 집.
야 그냥 집 막아. 천천히 해. 그리고 우측 능선 착각 조심해야 돼.
내 집 들어왔어, 내 집 들어왔어.
막내 어디 쪽?
야 하긴 이 집 밖에 기다려봐.
나 있는 집, 방, 방에 들어왔어. 내 쪽에서 연막, 까, 얘 빼고 있다.
야, 내 밑에서 못 간다.
하나 잡았어.
나이스. 정리했어.
나이스. 야 이엠이다.
이엠이야.
이엠 풀카드다. 네 명이야.
하나, 하나 폭 갖고 잡을게.
기다려봐. 어.
야, 밖에 보인다.
확킬까지 찍었다.
야, 준아 들어간다.
나이스.
동주집, 동주집. 야, 건너갈게 나 그냥. 레인저스 하나.
어, 건너가봐.
야, 일 층에 하나 있다. 나 지금 못 봐줘.
어. 야, 준아, 아, 동주집 먼저 정리하자. 나 가줄게. 동주야, 니 집에 하나 있지?
나 지금 못 자. 아, 일 층, 이 층에 다 올라왔어, 내 쪽.
일 층 필! 일 층 두 대.
두 명이야, 내 쪽 두 명.
야, 동주야 나와봐.
내 쪽도 하나 있다.
정리하자 같이.
내 집에도 있어. 들어올 수 있어?
아, 뭐야. 아, 야, 밖에 있다.
까비.
밖에 문 째고 있어. 문에서. 야, 동주야, 니 쇼 봐야 될 것 같은데?
얘 세 명이야.
천천히 해.
얘 뭐 쿠킹한다.
내 집에 두 명이야, 내 집에 두 명이.
아, 나 확킬이야 이거.
동주집 밖에 하나야, 얘. 얘 하나일 거야.
꺼줘.
내 집 안에.
핑 깠다.
연막이야, 연막.
너 뒤로 뺄래?
어, 뺄 수 있어.
막내야?
가져봐.
왼쪽 뒤로 빼. 입구만, 입구만 연막 쳐봐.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그대로 있다. 머리 안 돼. 에미사다.
특보다 조심해야 돼. 특보 있는 소리.
나야, 나야.
사 번? 아니 사 번, 사 번. 연막 같다.
라인도 막아야 되는데. 뭐 우리 어차피 원 튀어서 차만 있으면 여기 그냥 비빌 수 있는데 들어가는 건데.
여기 뒤에 사 번에 집, 차 다 서 있지 않나?
음.
연막 하나 더. 폭이다 이거.
차 소리.
막내,
지른다.
쟤는 간다, 그냥. 형, 몇, 더 많이. 레투나들. 저 이엠 두 명이야, 우리 집에.
내가 원래 있던 집 하나, 이 층 집에 둘.
인간집 쪽으로 이것 좀 해야 됐다. 혼자라도 살아남을 생각을 해야 될 거야.
나는 그냥 고춧가루 뿌리는 용으로 해도 돼.
응.
차 끌어가지고 좀 공격적으로 할 수도 있다. 그럴 생각도 없다 얘들. 썼다.
나 노린다.
신기에서 사운드 들린다. 능선 위에도 하나 있고.
형 봤다, 이거.
음.
원제코 바뀌어?
난 어차피 못 나가. 반대편은 못 건너가. 연막 뿌리면 잘하면 건너갈 수 있겠다.
방금 차 소리가 저쪽으로 갔는데. 대리 밑에 돌 쪽.
원 바뀜?
뛰었다.
빠졌다, 얘.
이쪽 돌라인 비벼야 되는데?
어, 내 비비.
그 집애들이 아마 먹긴 먹을.
이거 갈 수만 있으면 일 번 핑.
얘네랑 멸망하자, 이게.
아, 오케이. 그래, 끝났다.
막내가 좀 신경 써줘. 나는 이거 출발할 때 나 이용해. 여기 올 것 같거든.
온라인 비린 건 별론가? 막내 쪽은 올 것 같아, 막내.
나 지금 도핑하고 준비할게, 나는.
아, 발소리. 한 발 셌어.
어디?
쪽집. 온다.
사운드
아, 바깥 사운드야, 이거.
왼쪽?
더블유씨랑 싸우고 에이피케이.
여기 파란핑, 바깥 뒤뜰, 뒤뜰.
얘도 잘하면 차 타러 갈 수도 있어.
원 땡긴다, 이거 이제.
아니야, 이거 정리하라 할 거야.
어.
저 고춧가루. 야, 움직이자, 움직여. 이거 들려. 다 들려.
한국 버기. 이거 더블유씨 에이피케이 여기다.
창고 버기 사운드.
한국.
얘네 윗능선으로 돌아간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윗능선으로 돌았다, 이거.
다배가.
아까 빠지는 사운드였나 보네, 위로 올라가는.
언더 형 보여 혹시 이엠?
아, 나 지금 안 보고 있어.
보였었어. 야, 동지야, 니도 나가라.
그래?
이거 나가야 돼.
나, 나도 나갈 준비해야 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삼 번에 있다, 지금.
거의
아, 컷.
뒤에 있다. 아직 있다. 여기 있어, 여기.
한 명은 내겨.
사 번. 한 명 남겨놨어, 한 명.
음.
형, 이거 왼쪽 도로 쪽으로 나온다.
아, 여기 도로가 있다, 사 번.
그 우측, 그것보다 우측.
사 번 쪽에 있어, 사 번. 사 번 쪽에.
능선 안전하대. 형, 우측으로 온다. 그것보다 우측에 하나 더 있다.
키형이 기절당했다. 기절당한 거 먹어도 돼.
나이스.
형, 우측에 더 있어, 여기.
나이스.
일 번 쪽에 하나 더 있을 거야. 형, 일 번 쪽에 하나 더 있다.
일 번?
어. 더 우측으로 가는 애 있어.
엠 투 쏜다.
엠 투 포 땄다, 형한테.
저 있다, 왼쪽. 형, 보였지?
정면.
식생 왼쪽 쪽.
음.
얘 자기장 갇혀요.
제가 킨치일 거야.
어, 킨치야.
에스알스는 킨치밖에 없어. 킨치 그냥 기절로 뜨면 내밀어도 돼.
알에스 하나.
킬 먹어도 된다, 그냥. 뒤, 뒤, 시된다.
폭 가도 돼. 폭거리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톡.
폭.
톡 들어.
확킬 안 찍혀서 괜찮지. 나이스. 팔라스 끝났다.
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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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엠 끝. 형, 왼쪽 라인 고춧가루 뿌리면서 삼 번 핑 진입해야겠는데?
어, 그거 좋을 거야.
올 미터에 붙여도 되긴 해.
어.
계집 애들 밀러가면 정신없을 때 한번 비빌 순 있을 거야.
이거 창고 아직 싸우고 있을 것 같은데? 레인저스랑 있거든.
창고 라인 집 폭탄 터지는 소리 아니야?
어.
이거 아까 윗능선에서 쐈어.
창고 라인에 집 폭탄 터지는 소리 같던데?
윗능선. 언더형 쏜 건.
아니 아니 창고 싸우는 것 같다고.
어.
창고 차 출발함.
타고가 앞에 가려나 보다, 얘네도.
창고도 연막 같다.
아,
이거 형이 삼 번 쪽에 붙었을 수도 있어. 조심.
제가 먼저 간다.
싸운다.
야, 하나 떨어졌다.
집이랑 에이스.
에이스.
아, 삼 번 온다.
형 차 안에 하나 더 있다. 차 안에 더 있다.
싸우는 거야.
다시 안에 하나 더 있다. 세웠다 차.
형 먼저 까도 될 거야. 쟤 피 빨고 있는 거 같아.
어, 없. 어, 있네.
까비. 폭 있어, 형.
끌었다. 어, 거기. 나이스.
혹시 간다.
어.
어, 가. 하고 싶은 대로 해. 피 빠져, 피 빠져, 빠졌을 거야, 얘 분명.
얘 맞았어. 뒤에도 온다.
뒤에 온다. 이거 알파카다. 뒤에 오는 거. 아니다. 위에다 위에다 위에다.
위야, 위. 커리 위야.
어.
얘 위에 맞을까봐 쫄았다. 쫄았다, 쫄았다. 발소리.
발소리 방금 위야.
걸리면 죽을게.
어.
오케이.
야, 앞에 에이스 하나다. 하나 남은 거야.
음. 이거?
어, 형 앞에 있는 거.
다, 다시아가 하나야.
어, 다시 하나 끝이야. 아, 젠지 남았다.
아, 까비.
아, 이걸 봤다.